케이비와 한국전력 경기 살펴보겠습니다. 두 팀 모두 최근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경기 기준으로 사 승 일 패에 이 연승을 기록 중이고요. 한국전력 역시 사 승 일 패에 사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. 두 팀 모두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좋은 분위기를 어, 이어갈 수 있는 팀은 어딜지 어, 이걸 생각해 봤을 때 남자 배구는 확실히 좀 서브 쪽에서 잘 터지는 팀이 어, 분위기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전력은 가장 최근 경기 현대캐피탈과의 경기에서 네 세트에서 서브 득점 구 득점으로 어, 세트당 두 개 이상의 서브 득점 기록했고요. 그 전 경기 역시 대한항공과의 경기 네 세트에서 서브 득점 구 득점으로 역시 평균 두 개 이상을 기록했습니다. 반면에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연승을 기록하는 동안 오케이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승을 거뒀지만 서브 득점은 세 개밖에 없었어요. 공격 성공률이 워낙 잘 나와서 어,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고요. 그리고 그 전 경기를 살펴봐도 역시 공격력의 힘으로 어, 경기를 제압했습니다. 다섯 세트에서 서브 득점이 팔 득점, 세트당 두 개가 안 되는 수치였고요. 역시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잘 나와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. 공격 성공률이라는 건 사실 그날그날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어, 저는 분위기를 타는 걸 이제 중점으로 생각해 봤을 때 공격 성공률보다는 어, 서브 쪽이 조금 더 어, 분위기를 더 잘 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오늘 경기는 한국전력 쪽으로 어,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두 팀이 만날 때는 사실 어, 삼 대 이 승부가 잘 안 나옵니다. 오히려 한쪽으로 어, 힘의 균형이 팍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마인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지금 케이비 프렌 쪽으로 지금 베팅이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배당이 조금 올라와서 두 배 이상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한, 한국전력 마인으로 이제 단폴더로 한번 승부를 가볼 거고요. 만약에 여기서 변화가 없다고 하면은 어, 다른 거랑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픽은 한국전력 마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